오늘 본문은 베드로 후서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오늘로써 베드로 후서를 마치게 됩니다. 베드로 후서에서는 외부로부터의 핍박과 내부로부터의 거짓 교사들의 위협 속에서도 초대교회 성도님들이 믿음을 지킬 것을 권면을 하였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권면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어려운 상황 중에서도 믿음을 지켜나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어제 본문에 이어서 계속해서 종말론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날, 예수님의 재림의 날, 마지막 심판의 날에는요, 갑자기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불로써 물질이 풀어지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풀어지다라는 단어는 10절과 11절에도 사용되었는데 현재 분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베드로 시대 때부터 이미 불로써 물질이 풀어지는 일이 계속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일어날 것이다. 언제까지입니까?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마지막 심판날까지 불로써 물질이 풀어지는 이런 일이 계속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성경학자들은 새 하늘과 새 땅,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창조 세계를 변화시켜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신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을 이렇게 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만났습니다. 처음에는 잘 몰라보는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었던 것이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이 새로운 다른 사람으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과거의 예수님의 육체의 모습이 변화되어서 제자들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과거의 육체의 그런 모습이 그대로가 아닙니다. 새로운 부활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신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마지막 날 천국에 가면 그러한 예수님의 부활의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각 민족과 방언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찬양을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천국에 가면 백인도 있고 흑인도 있고 아시안들도 있고 영어를 쓰는 사람도 있고 한국말 쓰는 사람도 있고 중국말 쓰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쓰는 말로 하나님을 찬양 드린다라고 요한계시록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천국의 모습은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새로운 부활의 그런 피조물로 변화시켜서 영원토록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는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의 가족들이 오면은 그 얼굴을 다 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 심판 때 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사도 베드로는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11절 하반절과 12절 전반절에 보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아가라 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 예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고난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감사하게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 삶 가운데서 죄의 모습을 버려야 되는 것이죠. 삶 가운데서 죄의 모습을 버리지 않고 그것을 즐거워하고 누린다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자는요, 조그만 죄라도 부담이 되고요, 그러한 죄를 버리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14절에 보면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우리가 그 앞에서 서는데 우리의 서는 모습이 점도 없고 흠도 없는 모습으로 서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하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모습으로 예수님 앞에 서기를 원한 것입니다. 18절에 보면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점도 없이 흠도 없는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서라면요, 예수님의 은혜를 아는 것에 우리가 자라가야 됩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에 우리가 자라가야 됩니다. 더욱더 예수님을 알아갈 때, 또 깊은 그분의 은혜를 우리가 체험할 때, 점도 없이 흠도 없는 모습으로 예수님 앞에 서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러한 것이 부담되는 일입니까? 어려운 일입니까? 무거운 일입니까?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 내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내 안에서 자발적으로 죄를 멀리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계명은 우리에게 무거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가벼운 것이고 우리가 자발적으로 우리가 순종하는 이런 것이지요. 사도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의 미혹에 빠지지 말라라고 이렇게 권면을 하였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성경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하는 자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성경 해석하는 이런 지식이 부족하다는 것입니까? 아니죠. 거짓 교사들은 성경에서 주는 이런 말씀을 아는데도 일부러 그것을 거부한다라는 것입니다. 거부함으로써 멸망의 길을 자초하는 자들이다 라고 베드로 후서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신앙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겠습니까? 거짓 교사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면서도 거부하는 이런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깨달아 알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룩하고 경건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예수님 앞에 서는 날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이런 모습으로 예수 앞에 서는 귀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날마다 깊이 알고 예수님을 아는 지식에 자라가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신앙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이 없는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